141.
네.
요거를 설명하는 게 전체야. 그러니까 지금 이 141페이지 한 장 있는 거를 그 앞에서 전체를 다 설명하는 거라고.
음.
그래서 내가 요거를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딱딱 할 테니까, 아, 이거를 저기서는 어떻게 설명했을까? 그게 전부야. 너무 간단해, 한 장짜리. 복잡한 것 같아도 복잡하지 않다. 요게 끝이다. 요 얘기를 이제 복잡하게 했으니까 가로놓기 형태로 하나하나 외워야 되는 게 문제지. 자, 음운의 개념 및 종류. 음운의 뜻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음운의 뜻이 뭐라고?
음운의 뜻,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다시 한번. 음운의 뜻이 뭐라고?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말의 뜻이야.
네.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야. 요거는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단어의 가장 작은 단위. 안 되지.
네.
예. 이게 소리야, 소리. 그래서 시험 문제 보면 중학교 때 문제는 요렇게 내.
아,
예. 아주 그래서 이게 입에 착착 붙어야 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요게 음운이야. 음운의 종류는 지금 이제 중3이니까 여기 나오는 것만 해주는데 실제로 하나 더 있어.
네.
종류는 자음과 모음. 혹시 음운의 종류가 지금 두 가지만 나오는데 자음과 모음 두 가지만 나오는데 혹시 하나 더 아는 거 있니?
하나 더요?
예.
아니요. 어,
소리의 길이, 장단.
어,
중학교 때는 안 나왔지.
네.
그러면 여기서는 음운의 개념에서 종류가 두 개만 나온 거야. 자음과 모음 이렇게만.
네.
자음은 뭐다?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
이게 자음과 모음의 뜻이었네. 자음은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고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였다.
조금 더 확장시켜 줄게.
네.
고등학교 가면 음운의 종류를 어떻게 배우냐면 음운은 그대로야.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 근데 두 개로 나눠. 뭐와 뭐로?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
분절, 비분절.
분절 음운은 나눌 수 있다야.
네.
그러니까 다른 소리와 잘 나누어지는지에 따라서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을 나누어. 분이 나눌 분자야. 그래서 분절 음운은 잘 나누어지는 거고 비분절 음운은 나누어지지 않아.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
아, 네.
그 다음에 분절 음운 잘 나눠지는 음운이 바로 자음과 모음이야. 왜냐면 기역과 니은 나눌 수 있잖아.
네.
아와 어 나눌 수 있잖아. 그래서 분절 음운은 자음과 모음이다. 그러면 비분절 음운은 소리의 길이, 즉 소리의 길이에 따라 단어의 뜻이 구별되기도 한다. 긴 소리는 일반적으로 단어의 첫 음절에만 나타나며 본래 길게 발음되던 것도 둘째 음절 이하에 오면 짧은 소리로 발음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사전에 보면 오른쪽에 점 두 개가 찍혀 있는 게 긴 소리야. 장음이야.
아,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게요. 세모나 그렇게.
세모로 까맣게.
네, 네.
만약에 눈에 하나는 없고 하나는 있다. 그러면 이게 말이 틀린 거야. 기른 건 눈, 눈. 뜻이 다르다.
아,
요게 소리의 길이야. 그래서 길게 하면은 눈설자, 내리는 눈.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 겨울에 내리는 눈. 짧게 하면 눈, 아이, 얼굴에 있는 눈.
그냥 이 생식
그래서 그렇게 구별이 되는 건데 실제로 우리는 잘 구별해 쓰진 않잖아.
그렇게 말하지도 않는 것
그런데 사전에서는 지금 현재 이렇게 구별되어 있다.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음운의 개념 및 종류. 뜻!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종류는 자음과 모음으로 나누는데, 자음은 공기가 방해를 받으면 나오는 소리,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 그런데 음운의 종류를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 이렇게 나눌 수 있다 그랬지.
네.
예. 분절 음운은 나눌 수 있는 것, 즉 자음과 모음을 얘기하고, 비분절 음운은 나누기가 어려운 것. 그래서 소리의 길이, 장단은 사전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음운으로 인정된다. 그러면 세 개만 기억하면 되겠네. 분절 음운, 자음, 모음.
참 뭐,
비분절 음운 소리의 길이. 그러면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인 자음을 보면 그 자음 체계표를 한번 봐봐.
두 개로 나눠져 있네. 소리나는 위치와 발음하는 방식. 소리의 위치는 다섯 개로 나눠져 있네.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센 입천장 소리, 여린 입천장 소리, 목청 소리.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져 있네. 그 다음에 발음하는 방식에 따라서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누네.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그렇지, 콧소리, 흐름소리.
맛, 콧소리, 흐름소리,
그렇게 크게 다섯 개로 나눠져 있고, 또 파열음과 파찰음과 마찰음은 세 개씩 또 나눠져 있네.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예사소리, 된소리, 거세소리.
마찰음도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나눠져 있는데 마찰음은 거센소리는 없네.
네.
비어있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콧소리하고 흐름소리는 예사소리와 된소리, 거센소리 나눠지지 않았네. 그거 잘 보니까 어떤 형태가 되어 있어. 결국 파열음과 파찰음과 마찰음은 안울림소리네.
아,
콧소리와 흐름소리는 울림소리. 어떻게 외웠어 너는? 노란 무로 외웠어? 울림소리 뭘로 외웠어?
울음소리요?
노란 양말로 외웠어? 노란 무우로 외웠어? 노란 양말로 외웠어? 안 외웠지? 둘 중에 아무거나 기억하면 좋아.
네.
어떤 애들은 노란 무가 낫다 그러더라고.
노란 무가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노란이 중간에 있고 무가 앞에 있고 뒤가 우니까. 그래서 노란 무로 외운다고 하더라고. 그게 울림소리야. 여기서 팁 하나. 울림소리는 자음에 4개 있지.
네.
노란 무.
노란 무.
플러스 또 뭐 울림소리 뭐가 있겠어? 모음. 모음은 전부 울림소리야.
아,
아, 어, 뭐 다 울림소리야.
여,
그래서 울림소리는 자음에 4개, 그 다음에 플러스 모음 전체.
모음 전체.
이렇게도.
네.
그래서 소리나는 위치에 따라서 5개, 발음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5개, 3개는 또 3개로 나눠져 있다. 이렇게 요 각각에 대한 것을 외워야 되는데 요게 어떤 의미를 갖느냐는 앞에서 설명해 주니까 그때 가서 보기로 하자.
네.
요 자음 체계표를 기억하는 것, 요게 당연히 시험 포인트겠지?
네.
거의 대부분이 시험 포인트야. 다음 모음 체계표. 모음 체계표는 자음 체계표보다 복잡하네요.
자,
세 개로 나눠져 있네요. 혀의 최고점의 위치에 따라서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
아, 네.
설자가 혀설자야.
혀살. 네.
그러면 전설, 전은 앞전자겠지. 전설 모음은 무슨 뜻이야?
앞에서 혀가
혀가 앞에서 움직이는 거겠지.
내린,
이,
이,
이, 그지?
네.
으는 절대 으 안 되지. 그거는 후설, 혀가 뒤로 가야 돼.
뒤로,
이렇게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으로 나눈다. 지금 여기서는 뜻만 알으면 돼. 전설이 뭐다? 혀가 앞으로 나온다.
앞으로,
앞전자고 혀설자고, 후설은 혀가 뒤로 간다. 이렇게 했을 때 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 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눠진다. 거기는 입술의 모양이다. 입술의 모양은 평순은 평평한 거야. 이 해봐. 이.
이,
평평한 거. 원순은
위,
동그란 거. 그러니까 순자가 입술 순자야. 평순, 입술이 평평하다.
이슬표,
원순, 입술이 동그랗다.
원,
한번 해봐. 뒤에 거 후설 모음의 평순과 원순 한번 해보자. 으,
으, 우,
우. 오케이?
네,
그래서 입술의 모양에 따라서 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누고, 후설 모음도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눈다. 그 다음에 혀의 높이에 따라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정확하게 발음되는 애들은 할 수 있겠지만 발음이 잘 안 될 수도 있지. 이, 에, 에. 잘 안 돼, 그지? 에, 그래서 전설 모음에 5개, 후설 모음에 5개. 그렇지? 네. 전설 모음에 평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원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후설 모음에 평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원순 모음, 고모음, 중모음. 이렇게 요 구조를 외워야 된다.
네,
그리고 그 각각의 하나하나는 앞에 설명되어 있으니까 조금 이따 보기로 하자. 지금까지 한 요거를 앞에서부터 전부 설명한 거야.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면 생각보다 쉽지? 어렵지 않다.
자, 그럼 맨 앞 페이지 가볼까? 단원열기에서 이 글을 왜 배울까에 이 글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 너가 한번 읽어볼래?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말소리를 음성이라고 하고, 음성에서 특별히 의미의 차이를 만들어주는 것을 음운이라고 한다.
거기까지 중에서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말소리, 음성이라고 한다. 그리고 음성에서 특별히 의미의 차이를 만들어주는 것을 음운이라고 한다.
음운.
그럼 음운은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거네.
네.
음성은 현실화되는 거고, 말로 현실화되는 거고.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음운은 이게 시각적인 게 아니야, 그지? 머릿속에 있는 거니까 우리가 감각으로 느낄 수 없지.
없어요. 즉, 언어의 가장 작은 단위이기 때문에 음운을 이해하는 것은 언어를 이해하는 바탕이 된다. 또한 음운 체계를 이해하면 우리말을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으므로 청중 앞에서 자신의 생각을 말할 때에 도움이 된다.
음운의 체계 가자. 자, 요거 한번 해볼까? 곰, 솜, 감, 골.
골.
음운의 개념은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했지, 그치?
네.
종류는 자음과 모음이 있다고 했어. 그러면 곰에서 솜으로는 뭐가 바뀐 거야? 자음이 바뀌었네.
자음, 네.
기역이 시옷으로 바뀌었고, 감으로 바뀐 것은, 곰에서 감으로 바뀐 것은 모음이 바뀌었네.
시옷, 모,
오가 아로 바뀌었고, 골은
받침,
아, 그러네요.
네.
받침인 자음 미음이 리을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뜻도 바뀌었겠죠.
바뀌었어요.
고문? 영어로 베어인가?
네.
소문.
커튼?
커트? 과일 감은 영어로 감이 뭐냐?
그러니까요.
네가 모르면 나도 모르지. 이거는 과일 감이겠고, 골은
골짜기?
골짜기의 골. 그래서 음운의 개념과 종류가 한 번 더 설명이 나와 있네. 한 번 더 읽어봐봐.
음운의 개념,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음운의 종류. 음운에는 자음과 모음이 있다. 자음은 공기가 방해를 받으며 나오는 소리로 모음을 만나야 소리낼 수 있다. 모음은 공기가 그대로 흘러나오는 소리로 자음 없이 홀로 소리낼 수 있다.
자음 몇 개냐 이게?
17개,
19이지. 자음은 19개. 모음은 일단 단모음 몇 개?
10개,
단모음 10개. 이중모음 몇 개?
11개,
그러면 자음 19개, 모음
19, 10개, 아, 21개,
21개. 총 합쳐서 지금 현재 사용되는 자음과 모음의 개수는
40, 아, 네, 40개,
40개. 머릿속에 넣어야 돼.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자음의 개수는 19개.
19개,
모음의 개수는
21개,
단모음 10개, 이중모음 11개, 합쳐서 21개.
21개, 40개.
총 40개. 가끔씩 그런 것도 내. 그럼 애들이 참 써보하잖아. 기억상 뭐. 그 도표 그릴 줄 알면 그걸 보고 또 다 세. 시간 걸리잖아. 도표 딱 그렸는데 19개가 안 돼. 그러면 틀린 거고. 그 다음에 모음표는 단모음만 딱 10개잖아.
네,
셋, 둘, 셋, 둘 이렇게 해서 10개. 단모음만 그 표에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자음 체계표에는 19개, 모음 체계표에는 10개 이렇게 나오는 거야.
10,
대충 그 그림이 이제 조금씩 그려지기 시작하지?
네,
그 다음에 자음의 체계인데 소리나는 위치에 따라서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센 입천장 소리, 여린 입천장 소리, 목청 소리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
열이.
그랬을 때 입술 소리부터
두 입술이 닿았다가 떨어지면 나는 소리.
을을 붙여서 읽어봐.
무, 브, 뿌, 프.
다음 잇몸 소리,
잇몸소리, 혀끝과 윗니의 뒷부분, 윗잇몸 사이에서 나는 소리. 느, 드, 뜨, 트, 르, 스, 스.
센 입천장 소리,
센 입천장 소리, 혓바닥과 입천장 앞쪽의 단단한 부분 사이에서 나는 소리. 즈, 츠, 츠.
즈, 쯔, 츠.
즈, 쯔, 츠. 여린 입천장 소리, 혀의 뒷부분과 입천장 뒤쪽의 부드러운 부분 소리에서 나는 소리. 그, 끄, 크, 으. 목청 소리, 목청 사이에서 나는 소리. 흐.
자음의 분류 기준 중에서 소리나는 위치에 따라서 5개로 나눈다. 입술 소리, 잇몸 소리, 센 입천장 소리, 여린 입천장 소리, 목청 소리.
여린 목청.
좋은 방법에 따라서 우선 좋은 방법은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네.
비음은 콧소리, 유음은 흐름소리.
흐름소리.
자음의 분류 기준 중에서 좋은 방법, 즉 발음하는 방식, 좋은 방법에 발음하는 방식이라고 하면 되겠네.
네.
자음은 발음하는 방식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있다. 먼저 발음할 때 입안이나 코안이 울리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 나눌 수 있는데, 입안이나 코안이 울리는 소리에는 콧소리와 흐름소리가 있다. 그 외의 자음들은 공기의 흐름을 잠시 막았다가 그 막은 자리를 터뜨리면서 내는 소리인 파열음, 기역, 디귿, 비읍 등, 입안이나 목청 사이의 통로를 좁혀 그 틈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어 마찰을 일으키면서 내는 소리인 마찰음, 스, 쓰, 흐, 공기의 흐름을 막았다가 서서히 터뜨리면서 마찰을 일으켜 내는 소리인 파찰음, 즈, 쯔, 츠로 나눈다. 한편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은 소리의 세기에 따라 예사소리, 그, 드, 브, 스, 즈, 된소리, 끄, 뜨, 프, 스, 쯔, 거센소리, 크, 트, 프, 츠로 나눌 수 있다.
요게 이제 좋은 위치는 가로, 그치?
네.
좋은 방법은 세로의 그 5개를 얘기하네. 첫 번째 거 순서대로 하면 맨 위에가 파열음이야.
네.
파열음은 공기의 흐름을 잠시 막았다가 그 막은 자리를 터트리면서 내는 소리.
막은 자리에서
그리고 마찰음, 목청 사이의 통로를 좁혀 그 틈 사이로 공기를 내보내어 마찰을 일으키면서 내는 소리. 그 다음에 파찰음, 공기의 흐름을 막았다가 서서히 터트리면서 마찰을 일으켜내는 소리. 어렵다. 그래서 이 세 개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은 세 개에 따라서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로 분류를 하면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입안이나 코안이 울리는 소리에는 코에 울리는 건 콧소리, 입안에서 울리는 거는 흐름소리. 예. 울린다는 울리는 소리, 요게 중요하네. 시험 포인트네. 울리는 소리. 이거 가로놓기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네.
울림소리라 하고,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은 안 울림소리. 울림소리는 콧소리, 비음이라고, 한자로는 비음이라고 하고, 흐름소리는 유음이라고 하는데, 콧소리, 느, 무, 으, 흐름소리, 느가 있다. 그렇게 됐을 때 예사소리는 뭘까?
발음기관에 비교적 힘이 조금 들어가서 약하게 숨을 내쉴 때 만들어지는 소리.
힘이 조금 들어간다 그랬네, 그지?
네.
그드부스즈.
그드부스트.
된소리는
성대 주위의 근육을 긴장시켜 내는 소리 중 숨이 적게 터져 나오는 소리.
숨이 적게 터져 나온대. 그러면 요것도 밑에 거센 소리 한번 읽어봐.
성대 주위의 근육을 긴장시켜 내는 소리 중 숨이 거세게 터져 나오는 소리.
이런 거 잘 틀릴 수 있어. 오히려 된소리는 숨이 적게 터져 나오고 거센 소리가 거세게 터져 나오는 거야. 그래서 된소리는 끄, 뜨, 뿌, 스, 흐, 쯔. 거센 소리는
트, 프, 츠.
그렇지. 그래서 오히려 된소리가 더 거세게 터져나온 건데 그렇지 않다. 된소리 쪽이 적게 터져나오고 거센 소리가 거세게 터져나오는 거야.
적게,
그런데 여기 보니까 된소리 중에서 거센 소리 없는 게 있네. 스, 그지?
스,
스에 대한 거는 없네. 아까 밑에 비어있던 거 기억나지?
아,
소리의 세기, 예사소리와 된소리, 거센소리는 이해됐지? 모르겠으면 외워라. 우리 잘 모르잖아. 우리 발음을 정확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네.
그 좋은 방법 중에서 네 번째, 다섯 번째 해당하는 콧소리와 흐름소리. 콧소리를 비음이라고 하고 흐름소리를 유음이라고 한다. 콧소리
입안의 통로를 막고 코로 공기를 내보내면서 내는 소리. 으.
느, 무, 으,
흐름소리. 혀끝을 잇몸에 대었다 떼거나 잇몸에 댄 채 공기를 그 양옆으로 흘려보내면서 내는 소리.
르. 그래서 좋은 방법 중에서 마지막 네 번째, 다섯 번째 콧소리와 흐름소리를 설명을 했다. 그러면 자음의 분리체계는 끝난 거지? 그 다음에 모음의 체계를 보자. 모음의 체계는, 모음은 단모음과 이중모음인데 모음 체계에서는 주로 단모음의 형태만 나와 있다. 단모음의 뜻은 뭐야?
단모음,
변하지 않는 모음.
모음.
이중모음은 변하는 모음.
변하는 모음.
결국 이중모음은 끝까지 가면 단모음이 되겠지. 야, 아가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단모음은 변하지 않는 모음을 얘기하고 10개, 이중모음은 변하는 모음 11개, 그래서 모음은 전부 21개다.
야. 모음,
그 밑에 단모음과 이중모음을 한번 읽어봐라.
모음은 크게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분류할 수 있다. 우리말의 모음 21개 가운데 아, 에, 어, 에, 오, 웬, 우, 위, 으, 이처럼 소리를 낼 때 입술이나 혀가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 모음을 단모음이라고 한다. 그리고 야, 에, 여, 예, 와, 외, 유, 요, 워, 외, 유, 의처럼 소리를 낼 때 입술이나 혀가 움직이는 모음을 이중모음이라고 한다.
<laughs> 어렵네. 자, 그 다음에 모음 체계 중에서 모음은 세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으니까, 그치? 혀의 최고점의 위치에 따른 구분. 입천장의 중간점을 기준으로 하여 혀가 그 앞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이 전설 모음.
설모음, 뒤쪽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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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 위, 이.
외, 위, 이.
뒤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이 후설 모음.
후설모음.
아, 어, 오, 우, 으, 이다.
어, 오, 우, 으.
한 번 더 읽어봐.
입천장의 중간점을 기준으로 하여 혀가 그 앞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이 전설모음 에, 에, 외, 위, 이이고 뒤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이 후설모음 아, 어, 오, 우, 으이다.
단모음의 분류 기준 할 때 전설 모음, 후설 모음을 다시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누지.
네.
평순 모음과 원순 모음으로 나눌 때 입술의 모양에 따른 구분.
네.
발음할 때 입술을 둥글게 오므리는 모음을 원순 모음, 입술을 평평하게 하는 모음을 평순 모음.
원순모음.
그러면 그걸 또 나눠줘야 되겠네. 단모음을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나타내는 전설모음과 후설모음. 전설모음은 소리 낼 때 혀의 최고점이 입안의 앞쪽에 있고, 후설모음은 소리 낼 때 혀의 최고점이 입안의 뒤쪽에 있고, 그 다음에 원순모음은
뒤쪽에. 입술을 둥글게 오므린 상태에서 소리내는 모음 오, 위, 우, 위.
평순모음은
입술이 평평한 상태에서 소리내는 모음 아, 에, 어, 에, 으, 이.
그 다음에 혀의 높이가 어떻게 되는가. 단모음을 발음할 때 혀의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으로 나눈다. 고모음은
혀가 높이 올라가서 입천장 가까이에 있음. 이, 위, 으, 우. 중모음 혀가 중간쯤의 높이에 있음. 에, 외, 어, 오. 저모음 혀가 아래로 내려가서 바닥에 붙어있음. 에, 아.
그게 다 했잖아.
네, 다
그러면 단모음의 분류 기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하자. 읽으면서.
단모음의 분류 기준. 단모음은 발음할 때 입술 모양, 혀의 최고점 위치, 혀의 높이에 따라 분류할 수 있다. 입술의 모양에 따른 구분. 발음할 때 입술을 둥그렇게 오므리는 모음을 원순 모음이라고 하고, 입술을 평평하게 하는 모음을 평순 모음이라고 한다. 혀의 최고점의 위치에 따른 구분. 입천장의 중간점을 기준으로 하여 혀가 그 앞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이 전설 모음이고, 뒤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이 후설 모음이다. 혀의 높이에 따른 구분. 발음할 때 입이 조금 열려서 혀의 위치가 높은 모음을 고모음, 입이 더 열려서 혀의 위치가 중간인 모음을 중모음, 입이 크게 열려서 혀의 위치가 낮은 모음을 저모음이라고 한다.
아, 이거 시험 문제 가로넣기 나오면 아주 골치 아프네. 이런 거가 시험 문제 나겠네, 그지?
네, 그냥 외우면.
한번 읽어볼까요? 빗방울, 오규원. 빗방울이 개나리 울타리에 섭섭섭섭 떨어진다. 빗방울이 어린 모과나무 가지에 롭롭롭롭 떨어진다. 빗방울이 무성한 수국이 위에 톱톱톱톱 떨어진다. 빗방울이 잔디밭에 흡흡흡흡 떨어진다. 빗방울이 현관 앞 강아지 머리에 돕돕돕돕 떨어진다. 각 연마다 의성어가 반복되어 있네요. 솝 또는 롭, 톱, 홉, 돕 이런 게 운율감을 형성해 주네요. 뭐 특별한 건 없네요. 그냥 빗방울이 떨어지는 풍경을 재밌게 그냥 표현했네요. 됐어요. 거기까지 하죠 뭐.